자, 먼저 parting을 나눠보겠습니다. 자, parting은 어, 먼저 자르기 전에 어, 그냥 오류 방향대로 빗질을 하세요. 먼저 빗질을 한 다음 그리고 에이포석에서 들어서 어, 정중앙이 어딘지를 찾으시면 돼요. 아, 요즘 된다, 그죠? 자, 찾은 다음에 어, 두 번째 손가락을 갖다가 내가, 내가 생각하는 중간 지점에 이렇게 놓으세요. 자, 그리고 나서 그냥 빗질을 그냥 수직으로, 수직으로 빗살을 세워서 쭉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한 다음에 엄지가 검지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잡고 젖혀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parting이 깔끔하게 나눠지죠. 자, 이 빗으로 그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빗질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양쪽을 parting을 깔끔하게 나누고 조금 부족한 부분만 수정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빨리 parting을 나누시는 게 좋습니다. 한쪽은 제쳐두고 이쪽을 자를 건데요. 자, 이쪽은 어디라고요? 자, ear to ear 쪽 보면 어, 자, ear to ear 쪽 어, 뒤쪽에 튀어나와 있는 뼈가 있어요. 이걸 이제 우리는 ear back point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ear back point까지 역시 마찬가지로 자, 검지가 여기에 걸치게 만드세요. 내가, 내가 나누고자 하는 포인트 쪽에 검지가 가 있으면 돼요. 그죠? 자, 이쪽으로 자, 슬라이스 각도 십오 도라는 것은 뭐냐면, 자, 여기가 구십 도죠. 직각이죠.
예.
자, 오 도, 한 십오 도 이 정도 되겠다, 그죠?
예.
자, 자, 여기서 얘가 구십 도고 반을 나누면 사십오 도고, 그죠?
예.
어. 다시 이렇게. 그럼 이십이 점 오 도에서 약간 더. 그럼 한 십오 도 되겠죠?
예.
자, 십오 도보다 조금 많아도 되고 작아도 돼요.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네.
생각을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서 아, 내가 한 십오 도 왔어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빗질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잡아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각도가 뭐예요? 슬라이스 각도 십오 도예요.
음.
이해되십니까?
예.
자, 중요한 것은 어떤 기준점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어떤 기준점. 자, 어떤 기준점이 있어야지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어때요? 자, 어, 슬라이스 각도를 오 도로 했을 때, 십 도로 했을 때, 십오 도로 했을 때 어때요? 웨이터의 높이가 이렇게 달라지는구나를 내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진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슬라이스 각도가 여기를 기준으로 하니까 십오 도가 여기까지 올라왔죠. 이해되십니까? 올라왔어요. 자, 딱 제쳐놓고 다시 자, 그러면 이제 이 분할을 시작할 거예요. 똑같아요. 자, 여기서, 어, 자, 여기서 여기까지 반. 이 정도 되겠다, 그죠?
네.
분할을 하시고요. 자, 똑같은 면적을 분할하시면 조금 많고 작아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 그리고 다음 다시 이분의 일 지점 면적에서 슬라이스 각도 십오 도 똑같이 그대로 빗을 십오 도로 만든 다음에 그대로 가져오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표, 어, 폭이 똑같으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선생님들이, 원장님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렇게 해서 언제 커트를 해요, 막 이렇게. 그죠? 익숙해지면 빨리 자릅니다. <laughs> 자, 항상 저는 생각하는 커트는 뭐냐면, 어, 정확하게, 정확하고 심플하게 자르는 걸 추구해요. 체크 커트를 많이 하지 않는 걸 굉장히 저는 체크 커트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심플하게 내가 프로세스대로 정확하게 딱 마지막 커트 베이스 커트가 끝나면 그냥 가위를 딱 놔야 돼요. 체크 커트가 필요 없이. 이해되십니까?
예.
그게 오히려 더 심플하고, 그리고 잘라놨을 때 훨씬 더 느낌이, 시간도 더 빠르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편은 영 도죠, 그죠? 슬라이스 각도 십오 도 그대로, 자, 이렇게 해서 자른다 그랬다, 그죠? 자, 가이드 설정했어요. 음, 가이드. 자, 설정한, 자, 요 정도 가이드를 오늘 진행할까 해요. 그래서 여기서, 자, 빗질을 슬라이스에서 직각으로 한 다음에, 자, 이 왼손의 역할을 이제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커트를 어떻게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항상 왼손에 텐션을 주고 당겨 버려요. 자, 그래서 애써서 슬라이스 각도대로 빗질을 이쁘게 잘 해놓고 다시 왼손이 들어가서 어때요? 얘를 무너뜨려 버려요. 이렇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교육을 열 번을 받건 뭐 어디 가서 무슨 교육을 받든 간에 어때요? 이게 베이직이에요. 자, 머리카락을 자르기 전까지의 과정을 베이직이라고 하는 거예요. 머리카락 자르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결과적으로 올바르게 내가 빗질을 하고, 그죠? 이 빗질한 형태대로 그대로 내가 잡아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예.
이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래서 이 잡아준 형태를 유지한 채로 어때요? 커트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포인트 커트를 하든 블런트 커트를 하든, 그죠? 자, 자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이 각도를 놓지 않습니다. 놓지 않고 어때요? 두상 따라서, 자, 짤, 어, 손가락이 두, 손가락 두 마디를 잘랐죠. 자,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잘랐어요. 자, 이 잘라진 단면의 이분의 일 지점으로 가, 어, 빗살의 끝이 들어와요. 들어와서 두상의 곡면을 타고 쫙 붙여봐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슬라이스에서 직각으로 빗질을 하고 거의 다 왔을 때 왼손을 다시 놓습니다. 놓고 다시 어때요? 이 빗의 빗살의 느낌대로 그대로 잡아만 주세요. 알겠죠?
네.
자, 잡아만 주는 거예요. 텐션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텐션이 들어가면 다시 아래쪽으로 뻗어버려요. 그죠? 자, 그래서 그대로 빗질한 다음 이 빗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빗질이, 자, 이 빗의 느낌대로 그대로 왼손은 잡아만 줍니다. 자, 그리고 자, 이 nape 지역은 뭐냐면 잔머리도 많고요. hemline에 굴곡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defining 작업 마지막에 다 해야 돼요. 자르면서 할 필요 없어요. 맨 마지막에 머리 말려놓고 소재의 특징이 살아났을 때 그때 defining 작업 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정리하시면 됩니다. 굳이 여기서부터 정리할 필요 없어요. 자, 막 눌러서 자르고 하죠. 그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 마지막도 어때요? 두상 곡면을 따라서 들어와서 빗질 한 다음 어떻게 한다? 자, 이 상태대로 그대로 잡아줘라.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는 잡아준 상태로 커트를 해주면 돼요. 자, 얘가 이제 첫 번째. 음. 자, 그런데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되냐면 두상의 곡면을 타고 이렇게 서서히 길어지는 거예요. 이게 입체 커트입니다. 자, 그러면 직각으로 자르면 어때요? 그냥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잘리겠죠. 자, 이렇게 잘리면 여기에 가장 두상이 튀어나와 있죠? 여기가 가장 짧아지고 여기는 길어지고 여기도 길어져요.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래서 입체적이지 못하다는 거예요. 두상을 타고 들어가지 못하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패널. 자, 두 번째 패널을 자르기 전에 쭉 잘라도 돼요. 자, 그런데 어, 조금 더 어, 쉽게 편안하게 자르기 위해서 여기만 조금 수정할게요. 하기 위해서 미리 양쪽의 가이드를 설정해 놓으면 어때요? 자르기가 좀 더 수월하겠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이 센터를 삼각형으로 센터에서 한 패널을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자, 나눠서 세로 패널로 리프팅 각도를 내가 사십오 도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보세요. 자, 여기가 직각이죠. 구십 도죠. 그죠?
예.
자, 사십오 도 요 정도 되겠죠?
예.
얘가 영 도니까 대충 잡으세요. 자, 이 리프팅 각도로 세로 패널로 자, 아래쪽 가이드와 그대로 사십오 도 각도로 어떻게 한다? 연결을 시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예.
자, 연결을 시키세요. 이렇게.
자, 이 각도 사십오 도, 이 각도 사십오 도, 절단면 각도 사십오 도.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해서 그대로 자, 한 번에 자르지 마시고 손가락 한 마디만 자르고 다시 빗질 해서 아래쪽 가이드와 연결하세요. 자, 잡고 있고 그대로 빗질 놓고 다시 잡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왼손이 하는 역할은 빗질을 한 다음에 그냥 다시 잡는, 잡아주는 역할만 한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 행위가 굉장히 중요한 행위라는 거예요. 이게 베이직이라는 거예요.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백에서 봤을 때 뭘 만들었냐면 언더 쪽에서 웨이트를 만들어 준 거예요. 자, 요 정도. 그죠? 자, 이만큼의 내가 웨이트를 만든 거죠. 볼륨의 높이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음.
음. 자, 이만큼은 볼륨의 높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가이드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때요? 바로 작업하면 되겠다. 그죠? 첫 번째 슬라이스 빼놓고, 자, 두 번째 똑같은 면적으로, 자, 이분의 일 지역 여기다. 그죠? 슬라이스 각도 어때요? 십오 도. 빗을 십오 도로 딱 준 다음에 그대로 곡면 따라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자, 이제 가이드가 여기 있죠. 그죠? 자, 이 가이드에 맞춰서 리프팅은 십오 도. 자, 십오 도는 어때요? 자, 얘가 영 도예요. 영 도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어. 얘도 영 도고 얘도 영 도예요. 얘도 영 도예요.
네.
어, 리프팅 각도는 그렇게 설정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구십 도죠.
네.
그죠? 자, 이렇게 봤을 때, 그죠? 구십 도, 사십오 도, 이십이 점 오 도, 조금 더 내리면 십오 도, 요 정도 되겠다. 자, 처음 할 때는 한 번쯤 이렇게 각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내가 생각하는 각도하고 실제 각도는 많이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한 번쯤 이렇게, 어, 직접 한번 재보는 게 좋아요.
네.
음, 그리고 어느, 아, 요 정도구나. 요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이 가이드를 가지고 슬라이스에서 직각인 상태의 빗질을 그대로 합니다. 리프팅 십오 도. 자, 그리고 가이드가 아래쪽에 존재하죠. 그죠? 자, 이 가이드에 맞춰서 자, 그대로 이제 커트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자, 이 잘라, 잘라 놓은, 이 잘라 놓은 이 부분을 놓지 마시고 그대로 이분의 일 지역에 빗끝이 들어가서 그대로 빗질. 자, 왼 손가락 검지까지 빗이 왔을 때, 왔을 때 손가락을 사이드로 빼주고 다시 잡아줍니다. 자, 커트할 때 어때요? 다시, 다시, 자, 곡면을 따라서 이동하죠. 그죠? 자, 이동하고 그대로 내려왔어요. 이때 손가락이 닿았죠? 빼줍니다. 그리고 잡아줍니다. 자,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다시 마지막 또 마찬가지로 커트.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패널이 잘린 거예요. 두 번째 패널이. 자, 세 번째. 자, 나머지 이제 반을 분할하면 되겠다. 그죠? 반을 분할했어요.
그러면 중심 가이드 저거 역할이 그냥 저
양쪽의 밸런스를 잡아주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자를 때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서 잘라도 돼요.
예.
이렇게 잘라도 되고. 자, 얘가 있어야 센터에서 중심을 잡아주죠.
예. 그, 그럼 원장님 이 아이 자를 때 이 아이랑 아까 연결하진 않으시겠네요.
그렇죠. 얘를 자르진 않고 얘를 보기만 하는 거죠.
아,
이 가이드를 보기만 하는 거예요.
예.
자, 근데 얘를 안 해놓고 자르면 여기를 다 자르고 나면 이쪽 자를 때 이 가이드를 넘어서기도 하고 침범하기도 해요. 그래서 양쪽 밸런스가 막 틀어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죠?
음,
그래서 이 중심 가이드가, 자, 그리고 이렇게 꼭지점이 만들어지면 더 이상하잖아. 그죠?
네.
중심에서 한번 뭔가를 하나가 딱 끼워져 있어야 돼. 중심에서. 그죠? 자, 얘가 있고 이렇게 나가야 좀 자연스럽겠다. 그죠?
음, 네.
완전히 이거보다는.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양쪽 중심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삼십 도죠. 그죠? 십오 도에서, 자, 얘가 영 도예요. 그죠?
네.
십오 도, 삼십 도. 십오 도씩 부산했을 때면 요 정도 되겠다. 그죠? 사십오 도가 요 정도니까 요 정도. 자, 꼭 저, 아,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도 되지만 한 번쯤 이렇게 돼본다. 자, 슬라이스에서 직각으로 빗질을 했어요. 자, 십오 도 어느 정도 리프팅 각도를 왼손이, 왼손이 먼저, 자, 삼십 도를 자를 때 왼손이 먼저 대충 잡아주고 어느 정도 위치에 대충 한번, 어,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음, 얘를 잡고 있어야 돼. 대충.
음,
그리고 그쪽으로 빗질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 네.
그죠? 빗질을 하고 최종적으로 다시, 자, 왼손은 빠집니다. 네 할 일 다 끝났어. 그리고 다시 빗 모양대로만 잡아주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 각도 유지하고, 자, 가이드에 맞춰서 자, 포인팅 잘라. 자, 저는 포인팅을 선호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어떤 분들은, 어, 선적으로 잘라야지 어떤 형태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포인팅도 선이에요. 점이 연결된 선이죠. 그죠? 그래서 이 점을 어, 촘촘하게 가져가면 선도 명확하게 나오면서 뭐냐면 끝에 질감도 훨씬 더 부드럽게 표현돼요. 자, 부드러운 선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동양인들의 모발은 좀 딱딱하고 거칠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어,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역시 마찬가지로 그대로 왔어요. 빗질만 해주고. 자, 그러면 슬라이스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삼십 도, 여기에서 삼십 도 높이가 틀리겠죠?
네.
똑같이 가면 안 돼요.
네.
음. 자, 슬라이스 따라서 이동합니다.
그래서 가이드에 맞춰서 잘라줍니다. 자, 손가락 두 마디 이상은 절대 자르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입체컷의 형태가 나오지 않고 모발이 두상을, 두상을 어떻게 한다? 두상에 착 달라붙어서 가지 않아요. 떠버려요. 여기서 무게가 발생하면 이렇게 떠버려요. 음. 감싸져 가지 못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가이드 한번 잘랄게요. 자, 그리고 머릿속에서 내가 A라인 커트했던 그 느낌 알죠?
네.
예전에 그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자, A라인 커트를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제가 지금 이제 요거 작업한다고 조금 다시 한번 볼게요. 가이드 가지고 하고 나서 이제 체크는 이제 세로로 한 번씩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절단면의 형태만. 음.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세 번째 패널이 만들어졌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봤을 때 이쪽 길이하고 이쪽 길이가 어떨까요? 여기가 길어, 길까요?
아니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똑같, 길이는 똑같지 않나요?
그렇죠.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거의. 거의 똑같아요. 자, 그런데 자, 면으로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길어져요. 확 길어져요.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이 위치에서 이 위치에서 이 위치에서는 길이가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때요? 느낌은 A 라인의 포워드 모션으로 나오고 있죠. 그게 뭐예요? 슬라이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슬라이스 형태 때문에. 이 높이가 틀려지니까.
네.
이쪽 자른 높이, 이쪽 자른 높이. 그죠? 그거 때문에 그래. 자, 마지막 패널도 잘라봅시다. 자, 이제 사십오 도죠. 사십오 도. 자, 잡고 그대로 가이드에 맞춰서 잘라봅시다. 잡고 있고, 그 다음 이동. 자, 왼손은 그대로 잡고 있으면서 잡는 역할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이드까지 심플하게 백 사이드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서 완전히 두상이 어때요? 확 역전하죠. 그죠? 곡면이 역전합니다. 근데 이렇게 자르면 안 된다. 그죠? 길이가 발생한다. 같이 따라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같이 따라서 곡면 따라서 들어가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아래쪽에 있는 언더 섹션을 커트를 해봤습니다. 자,
원장님 혹시 여기도 가이드 했잖아요.
예, 예.
이쪽도 해놨고 여기도 하나 해놓으면 그거는 의미가 없나요?
굳이 뭐 이제 뭐 해놔도 되는데 뭐 굳이 안 해놔도 어, 좋지 않나. 굳이 안 해놔도, 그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흐름이 만들어졌죠, 그죠? 언더에서. 자, 지금 보면 이 모발이 짧으니까 어때요? 이 탄성이라는 게 생기죠.
예, 예.
이 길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예, 팔 점 오 센티미터보다 짧아지면 모발은 어때요? 어, 소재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아요.
음,
음, 그러니까 모발 탄성이라든지 모근류의 영향을. 근데 위에서 이제 누르겠죠, 그죠?
예,
길어지면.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미들 섹션을 한번 잘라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라보고, 잘라보고 위쪽으로 미들 섹션으로 이동해 볼까요?
예.
네.